예배 자리로 나갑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오백이십사 장입니다. 찬송가 오백이십사 장입니다. 갈 길을 밝히 보이시니 주 앞에 빨리 나갑시다. 우리를 찾는 구주 예수 곧 오라 하시네. 죄악 벗은 우리 영혼은 기뻐 뛰며 주를 보겠네. 하늘에 계신 주 예수를 영원히 섬기리. 우리를 오라 하시는 말 기쁘게 듣고 순종하세. 구주를 믿기 지체 말고 속속히 나가세. 죄악 벗은 우리 영혼은 기뻐 뛰며 주를 보겠네. 하늘에 계신 주 예수를 영원히 섬기리. 주 오늘 여기 계시오니 다 와서 주의 말씀 듣세. 듣기도 하며 생각하니 참 진리시로다. 죄악 벗은 우리 영혼은 기뻐 뛰며 주를 보겠네. 하늘에 계신 주 예수를 영원히 섬기리. 아멘. 사랑이 많으시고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날마다 주님 곁으로 저희를 불러주시고 저희에게 말씀하여 주시고 저희의 기도를 들어주심에 감사합니다. 지금 사순절 기간을 보내고 있사오니 주님을 더욱더 묵상하게 하심으로 주님의 마음을 깨달아 주님의 뜻을 이루며 살아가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십자가의 사랑과 능력을 저희의 삶 가운데 경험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열천 번째 드린 손길 주님 기억하여 주시고 날마다 감사와 기쁨이 넘치게 하여 주시고 가정과 하는 일 위에 복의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을 하나님 말씀은 누가복음 십팔 장 삼십일 절에서 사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백이십칠 쪽에 있습니다. 누가복음 십팔 장 삼십일 절에서 사십삼 절까지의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합독합니다. 시작. 예수께서 열두 제자를 데리시고 이르시되 보라, 우리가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노니 선지자들을 통하여 기록된 모든 것이 인자에게 응하리라. 인자가 이방인들에게 넘겨져 희롱을 당하고 능욕을 당하고 침뱉음을 당하겠으며 그들은 채찍질하고 그를 죽일 것이나 그는 삼 일 만에 살아나리라 하시되 제자들이 이것을 하나도 깨닫지 못하였으니 그 말씀이 감추였으므로 그들이 그 이르신 바를 알지 못하였더라. 여리고에 가까이 가셨을 때에 한 맹인이 길가에 앉아 구걸하다가 무리가 지나감을 듣고 이 무슨 일이냐 하고 물은데 그들이 나사렛 예수께서 지나가신다 하니 맹인이 외쳐 이르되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거늘 앞서가는 자들이 그를 꾸짖어 잠잠하라 하되 그가 더욱 크게 소리질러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는지라. 예수께서 머물러 서서 명하여 데려오라 하셨더니 그가 가까이 오매 물어 이르시되 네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이르되 주여 보기를 원하나이다. 예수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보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매 곧 보게 되어 하나님과 또 부활을 예고과 또 부활을 예고하시는 장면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앞으로 예루살렘에서 있을 그 고난과 영광을 앞두고 제자들에게 대비시키는 거죠. 미리 준비시키기 위해서입니다. 우리 삼십일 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열두 제자를 데리시고 이르시되 보라, 우리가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노니 선지자들을 통하여 기록된 모든 것이 인자에게 응하리라. 예수님께서 열두 제자를 데리시고 예, 이르십니다. 어, 예수님께서 열두 제자에게만 말씀을 하셨다라는 의미죠. 이것은 열두 제자들에게 특별한 사명과 또 특별한 계시를 전하기 위하심이었습니다. 보라, 우리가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노니. 보라는 주목하라는 말이죠. 성경에서 보라라는 그 단어가 나오면요, 거기에는 뭔가 어, 획기적인 어떤 사건들이 일어나고 어, 뭔가 중요한 의미가 담겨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어, 아시면 됩니다. 보라, 보라, 주목하라는 말입니다. 뭔가 중요한 사실을 지금 말씀하신다는 거죠. 예수님은 우리가 예루살렘으로 올라간다라고 말씀하셨는데, 여기서 올라간다라는 표현은 그냥 어, 물리적으로 장소의 이동으로 이렇게 가는 것만 말하는 것이 아니라, 예루살렘은 어떤 곳입니까? 굉장히 중요한 곳이에요. 영적인 곳입니다. 선지자들이요, 예루살렘에서 활동을 했고 선지자들이 예수, 예루살렘에서 많이 박해를 받았습니다. 어, 예루살렘은 선지자들이 박해를 받은 곳이면서 동시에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기 위해서 올라가신 곳이에요. 십자가 사건이 성취되는 곳입니다. 신앙과 하나님의 뜻이 성취되는 곳, 그곳이 예루살렘이에요. 그곳을 지금 올라가신다. 그 말은 하나님의 뜻, 그 성취를 위해서 지금 올라간다라는 것입니다. 구약의 선지자들이 예언한 모든 것이 예루살렘에서 예수님을 통해서 이루어진다라는 것이죠. 예수님께서는 구약성경, 구약성경이라고 말하면 모세 오경, 그리고 시편, 그리고 선지서, 요걸 구약성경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그때 당시 때는 그냥 성경이었죠. 성경이라고 하면 모세 오경, 그 다음에 시편, 그다음에 선지서, 이것을 말합니다. 이것을 통해서 예수님에 대해서 예언된 모든 것들이 이제 이루어진다라고 반복해서 가르치셨는데, 그 예언 중에서 삼십이 절에서 삼십삼 절 예수님께서 요약해 주십니다. 삼십이 절과 삼십삼 절도 우리 함께 읽습니다. 시작. 인자가 이방인들에게 넘겨져 희롱을 당하고 능욕을 당하고 침뱉음을 당하겠으며 그들은 채찍질하고 그를 죽일 것이나 그는 삼 일 만에 살아나리라 하시되. 예수님의 이 예언, 어, 관한 이 예언들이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가시면 이제 성취될 것이다 라는 거죠. 인자에게 응하리라, 이 말은 성취된다는 말씀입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은 예수님의 고난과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이 단순히 일어난 그 우연한 사건이 아니라 하나님의 주권적인 계획과 섭리 가운데서 인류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반드시 성취되어야 하는 그러한 사건이다라는 것을 강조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께서 우리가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노라 이렇게 말씀하신 것이죠. 이 말씀은 십자가, 그것을 피하지 않으시고 자발적으로 십자가의 길을 기꺼이 감당하시기로 선택하셨음을 의미합니다. 예루살렘으로 가는 길은 이방인에게 넘겨지는 길이고 조롱을 당하는 곳, 능욕을 당하고 침뱉음을 당하는 것, 채찍을 당하는 것, 고난의 길이죠. 그리고 또 십자가에 죽는 죽음의 길입니다. 그러나 삼 일 만에 또 부활의 부활을 하시는 영광의 길이기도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길, 이것은 좁은 문으로 들어가는 것과 똑같습니다. 문이 좁고 그 길이 협착해서 그 길로 들어가는 사람이 적지만 그 길은 생명으로 인도하는 영광의 문이 되는 것이죠. 예수님과 함께 우리도 예루살렘으로 올라갔으면 좋겠습니다. 그 예루살렘이라는 게 뭡니까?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그 길이에요. 그 길을 함께 걸어가기를 소망해 봅니다. 어, 그렇지만 예수님의 제자들은요, 예수님의 말씀이 무엇인지를 전혀 깨닫지 못했습니다. 우리 삼십사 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시작. 제자들이 이것을 하나도 깨닫지 못하였으니 그 말씀이 감추였으므로 그들이 그 이르신 바를 알지 못하였더라. 누가복음의 저자는요, 제자들이 이것을 하나도 깨닫지 못하였다라고 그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하나도라는 어, 이 표현은 이게 부정을 강조하는 거죠. 그죠? 하나도 깨닫지 못했다. 부분적으로라도 이해한 것이 없다라는 뜻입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신 고난과 죽음과 이 부활에 대해서 전혀 깨닫지 못했다라는 것입니다. 그 이유에 대해서 그 말씀이 그들에게 감추어 있었기 때문이다 라고 그렇게 누가복음의 저자가 말을 합니다. 그 말씀, 그 말씀이라는 것은 예수님에 대한 그런 예언의 말씀이죠. 예수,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에요. 고난과 죽음과 부활에 대한 그 내용, 그것을 전혀 알지 못했다. 마가복음에 따르면요, 이때 이 말씀하실 때가 벌써 세 번째예요. 순환고지를 하신 것이 세 번째입니다. 고난과 죽음과 부활에 대해서 세 번, 세 번째 지금 말씀하시는데도 불구하고 어, 제자들이 말씀을 들음에도 불구하고 전혀 깨닫지 못했습니다. 이 말씀은 예수님의 입술, 입을 통해서, 입술을 통해서 세 번씩이나 드러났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자들에게는 감추어진 것이죠.
어, 이것은 인간의, 인간이 하나님의 뜻을 깨닫기 위해서 이 지혜로 그렇게 깨달을 수 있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을 말씀하는 겁니다. 성령의 조명이 없이는 깨달을 수 없다라는 것이죠. 사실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예루살렘을 향해서 가시는 그것을 전혀 엉뚱하게 해석을 했던 것입니다. 제자들이 생각했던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가시는 그 이유, 그것은 왕으로서, 메시아로서, 구약에서 예언된 그 메시아, 메시아가 오시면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심판과 구원이 동시에 일어나는 거예요. 그 심판은 누구에 대한 심판입니까? 로마 제국에 대한 심판입니다. 그리고 구원은요, 이스라엘 백성들에 대한 구원이에요. 그래서 지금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시면 메시아로서 로마 제국을 당장에 무너뜨리고 자신들을 해방시켜 주실 것이다. 그런 기대를 가지고 지금 올라가고 있는 것이죠. 그러므로 제자들에게 예수님의 그 예루살렘 입성, 그것은 완전히 왕으로서의 그 입성이에요. 그런데 우리 예수님 어떤 입성입니까? 제자들이, 제자들이 생각했던 그 예루살렘으로 가는 것, 그것은 영광의 그런 어, 어, 입성이었습니다만은 예수님은 지금 죽으러 가시는 거잖아요. 고난받으시고 죽으시고 부활하시기 위해서 가시는 것입니다. 그러니 이 제자들이 가지고 있었던 그 메시아 상과 예수님이 품으셨던 그 계획, 이것과는 완전히 빗나가는 거죠. 전혀 맞지 않는, 말도 안 되는 소리로 여겨졌던 겁니다. 말도 안 되는 소리는요, 듣지 않습니다, 우리가. 그러니까 제자들이 예수님이 세 번씩이나 말씀하셨음에도 불구하고 듣지 않았다라는 것이죠. 그러니 그들이 그 이르신 바를 알지 못하였던 것입니다. 삼십사 절을 보시면 세 번씩이나, 물론 표현은 다르지만 같은 의미의 표현이 세 번씩이나 나옵니다. 그게 뭡니까? 깨닫지 못하였으니 말씀이 감추였으므로 알지 못하였더라. 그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들었지만 그것이 어떤 의미인지 실질적으로는 전혀 이해하지 못하였다라는 것입니다. 어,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보면 좌파, 우파 막 나눠져 있습니다. 좌파는요, 우파의 소리가 전혀 들리지 않습니다. 우파는요, 좌파가 하는 말이 전혀 들리지 않아요. 서로 자기들이 원하는 그 말만 듣습니다. 그러니 한쪽 국민들은요, 이게 어, 계엄령은 헌정질서를 파괴하는 것이다 그러면서 한쪽 막 데모를 해요. 또 한쪽에서는 무슨 말이냐, 그건 계엄령이 아니고 계몽령이다 이러면서 또 막 또 집회를 해요.
아무리 아무리 어, 가짜뉴스라고 외쳐도 그 가짜뉴스를 진짜 뉴스로 받아들여요. 그리고 아무리 진짜 뉴스라고 외쳐도 그건 가짜뉴스야 라고 그렇게 치부해버립니다. 도무지 상식이 통하지 않아요. 상식적인 말임에도 불구하고 상식적인 말은 다 통해야 되잖아요. 그런데 상식이 통하지 않는 그런 세상이 되어버렸습니다. 지금 제자들이 그렇다는 거예요. 제자들이 그렇습니다. 자기들의 논리, 자기들의 그 프레임에 씌어가지고 예수님의 그 고난과 죽음과 부활에 대한 이 예언의 말씀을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전혀 그 말이 들어오지 않는 거예요. 예수님이 말씀하셨는데도 그것이 전혀 들어오지 않는 겁니다. 인간이 하나님의 계획을 온전히 이해하려면요, 성령님의 조명하심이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특별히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 이거는요, 인간의 이성으로 이해될 수 있는 것이 아닌 거죠. 성령께서 깨닫게 해주셔야만 가능합니다. 그 언제 제자들이 깨닫습니까? 누가복음 이십사 장에 가면 그때서야 비로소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이 아, 이것이었구나 하고 깨닫는데요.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나신 이후입니다. 엠마오로 가는 그 제자를 만나시죠. 그때 마음을 열어서 성경을 깨닫게 해주실 그때에, 하나님이 마음을 열어주실 그때에 비로소 제자들이 깨닫게 되는 것이죠. 오늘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이해하려면요, 성령님의 도우심을 구해야 합니다. 우리가 깨닫든 깨닫지 못하든 하나님의 뜻은 그대로 이루어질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깨달아야 하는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뜻을 깨달으면요, 하나님의 계획하신 것은 하나님의 경륜에 따라서 그대로 진행이 됩니다. 우리가 깨닫든 안 깨닫든 못 깨닫든. 그런데 우리가 깨달으면요, 덜 고생하죠. 덜 초조하고 덜 불안하고 덜 당황하고 덜 헤매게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기도해야 돼요. 성령님, 우리의 눈을 열어주시고 우리의 귀를 열어주시고 우리의 마음을 열어주셔서 듣고 보고 깨닫게 해달라고 그렇게 기도해야 됩니다. 삼십오 절부터 사십삼 절까지는요, 어, 육신의 눈은 보지 못하지만 영적인 눈이 뜨여서 예수님을 알아보는 한 사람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그는 여리고 근처에 살면서 구걸로 연명하고 있었습니다. 예수님이 여리고에 가까이 가셨지요. 아직 여리고를 지나가신 것은 아닙니다. 여리고 지나가시려고 이제 가까이 오셨습니다. 그때 안 못 보는 이 사람이 무리들이 지나가는 그 소리를 듣게 되고, 그래서 궁금해서 무슨 일인가 하고 묻습니다. 그러자 사람들이 알려주죠. 나사렛 예수께서 지나가신다. 그러자 삼십팔 절을 보시면요, 그가 큰 소리로 외칩니다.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그는 아주 강하게 외치는 것이죠. 이건 단순한 요청이 아닙니다. 필사적이고 절박한 그런 심정으로 외치는 것이죠.
다윗의 자손이다라는 표현은요, 예수님을 이스라엘을 구원할 메시아로 인정하고 있는 신앙 고백인 거예요. 이 사람은 보지 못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신앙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그의 영적인 눈이 열려 있었다라는 것을 보여준 것이죠. 그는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라고 외쳐 부르짖습니다. 자신의 절박한 상태를 인식하고 예수님만이 그를 도우실 수 있는 유일한 분이시다라고 확신하고 있었습니다. 삼십구 절을 보시면요, 앞서가는 자들이 그 외침을 듣고 꾸짖습니다. 이 꾸짖다란 말은 강한 어조로 상대방을 꾸짖을 때 사용하는 단어죠. 엄하게 책망하다라는 뜻입니다. 앞서가던 사람들, 이 사람이 예수님을 부르는 것, 그것이 적절하지 않다라고 여겼고요. 그를 조용히 시키려고 잠잠하라라고 그렇게 어, 제지시켰습니다. 하지만 그는 어떤 반응을 일으킵니까? 더욱 크게 소리 질러. 예, 더욱 소리, 더욱 크게 소리를 질렀습니다. 훨씬 더, 더 강하게 외쳤던 것이지요. 그는 사람들의 방해에도 불구하고 필사적으로 예수님을 향해서 부르짖었습니다. 이것은 그의 믿음과 간절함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진짜 믿음은요, 장애물을 만났을 때 그 진가를 드러냅니다. 아, 그냥 못 먹는 감 한번 찔러라도 보자. 기왕에 칼을 뽑았으니 썩은 무라도 베자. 이런 심정으로 그렇게 어, 했더라면 한번 시도하고 아, 안 되네 그러면 이제 포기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의 신앙, 그, 그의 그 어, 앞을 못 보는 그 사람의 신앙은요, 장애물을 만났음에도 불구하고 그 신앙 고백에는 전혀 변화가 일어나지 않습니다. 주변의 반대에도 불구하고 그는 예수님이 유일한 자기를 도울 수 있는, 자기를 눈뜨게 할 수 있는 유일한 분이라는 것을 그가 확신했기 때문에 도저히 포기할 수 없었던 것입니다. 그는 비록 육신의 눈은 보이지 않았지만 영적으로는 예수님께서 예수님이 메시아시다라는 것을 깨달아 알았던 거죠. 당시 어, 사회에서 이 눈 못 보는 사람은 정말 멸시를 당했습니다. 아주 천대받았습니다. 그를 무시하고 외면했습니다. 그러나 우리 예수님은 그의 부르짖음에 외면하지 않으신 거죠. 그를 들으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겸손하게 또 간절하게 찾는 자를 결코 외면하지 않으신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영적인 눈도 띄어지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신앙생활을 할 때 사람들의 그 부정적인 말이나 방해를 또 받을 때 이 사람처럼 이렇게 상황은 점점 더 악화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결단코 그의 믿음을 놓지 않는, 오직 더 강한 믿음으로 찾고 부르짖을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는 단 한 번 외친 것이 아닙니다. 응답이 늦어진다고 해서 포기하지 말고 계속해서 간절하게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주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외면하지 않으심을 믿고 지속적으로 이렇게 주님께 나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사십 절을 보시면요, 예수님이 머물러 서셔서 그를 데려오라라고 명하시죠. 사십일 절을 보시면 그가 가까이 오자 예수님께서 그에게 어, 네게 무엇하여 주기를 원하느냐라고 물어보셨고, 그는 지체 없이 주여 보기를 원하나이다 라고 자신의 간절한 소원을 말씀드립니다. 그러자 사십이 절, 사십삼 절 보시면요, 예수님께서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라고 말씀하시고 그는 곧 보게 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면서 예수님을 따르게 됩니다. 예수님은 그의 믿음을 보셨습니다. 도대체 앞을 못 보는 이 사람에게 어떻게 해서 이 믿음이 생겼을까요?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우리에게 믿음을 주는 그 존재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사야 삼십오 장 사 절과 오 절 말씀인데요. 어, 제가 읽어드립니다. 이사야 삼십오 장 사 절과 오 절 말씀입니다. 보라, 너희 하나님이 오사 보복하시며 갚아주실 것이라. 하나님이 오사 너희를 구하시리라. 그때에, 이 그때 언제입니까? 하나님이 오실 때입니다. 하나님이 오셔서 구원해 주실 그때에, 그때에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맹인의 눈이 밝을 것이며 못 듣는 사람의 귀가 열릴 것이며. 이 맹인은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이 확 꽂힌 거예요. 그 말씀이 그에게 믿음을 준 겁니다. 하나님이 오시면 맹인이 눈을 뜬다는 거예요. 이 하나님 누굽니까? 메시아예요, 메시아. 메시아에 대한 그 예언의 말씀을 그가 마음속에 간직했던 것입니다. 근데 지금 메시아가 오셨어요, 안 오셨어요? 오셨잖아요. 그러니까 그 메시아가 오시면 어떻게 된다고요? 맹인이 눈을 뜨게 된다는 겁니다. 그 믿음이 있었어요. 그는 예수님이 다윗의 자손으로 오신 메시아이시고 메시아가 오시면 맹인의 눈이 밝을 것이다. 그 말씀을 추호의 의심도 없이 그렇게 믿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니 예수님이 지나가신다는 그 소식을 들었을 때 가만히 있을 수 없었던 것이죠. 온 힘을 다해서 외쳐서 부르짖은 것입니다. 다윗의 자손 메시아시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맹인의 눈을 밝히시는 메시아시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이 심정을 가지고 외쳤던 것이죠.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네게 무엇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물으셨을 때 주여, 내가 보기를 원하나이다. 지체 없이 지체 없이 그의 소원을 하나님께, 아, 예수님께 말씀드린 것이죠. 이것이 바로 그의 믿음인 거예요. 그의 믿음 때문에 이런 외침이 있었던 것입니다.
제자들은 예수님과 삼 년을 함께 지내면서 예수님을 보고 또 예수님의 말씀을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의 메시아로서의 그 사역, 그것을 제대로 보지 못했습니다. 깨닫지 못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한 번도 만나지 못했던 이 안 못 보는 사람, 예수님을 눈으로 보지 못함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이 메시아시라는 그 사실과 자신의 눈을 뜨게 해주실 것, 그것을 추호의 의심도 없이 그렇게 믿었던 것, 너무나도 제자들과 대조, 대조적이지 않습니까? 우리의 영적인 눈이 열려서 예수님을 제대로 알고 제대로 믿어서 그 믿음으로 어떠한 장애물을 만나든지 거기에 굴하지 않고 흔들림 없이 이겨내시는, 그래서 그 응답을 우리가 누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사랑이 많으시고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저희에게 말씀을 통해서 주님의 뜻을 깨닫게 해주심 감사드립니다. 주님께서는 십자가의 길을 가시면서 고난과 죽음과 부활을 예고하셨지만 제자들은 그 의미를 온전히 깨닫지 못했습니다. 저희 또한 때때로 주님의 뜻을 이해하지 못하고 저희의 생각과 판단으로 살아갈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르겠습니다. 주님, 저희의 영적인 눈을 뜨게 하여 주셔서 주님의 길 바르게 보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뜻을 바르게 분별할 수 있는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저희의 인생길에서 사람이든 환경이든 예수님을 만나는 일에 장애물을 만나더라도 그것 때문에 주저앉지 말게 하여 주시고 주님을 더욱더 찾고 부르짖는 그 믿음으로 모든 영적인 장애물들을 뛰어넘을 수 있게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예수님을 꼭 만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앞을 보지 못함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다윗의 자손으로 또 오시는 메시아심을 그 알아채고 그 믿음으로 고쳐주실 줄 믿고 불쌍히 여겨달라고 소리쳤던 그 사람 저희들 기억합니다. 그 믿음을 저희에게도 주셔서 저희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라는 그 칭찬과 함께 응답을 경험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구원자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동행하기를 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님께서 가르쳐주신 기도로 우리의 예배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붙잡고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말씀을 곱씹으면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또 우리가 중보기도한 기도 제목들 하나님 앞에 올려드렸으면 좋겠습니다. 아, 아픈 분들, 하는 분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우리 교회가 지금 어, 또 어, 진행하고 있는 어, 직분자 선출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고, 또 다음 세대를 세우는 일을 위해서 또 English Bible class 어, 토요일부터 진행됩니다. 그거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어, 또 그 외에도 우리 산불 이재민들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어, 또 우리 정치, 어, 우리 나라 한국을 위해서 또 기도해 주시고, 또 한국 교회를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고, 세계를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각자의 어, 가정의 기도 제목과 각자의 기도 제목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우리 기도하실 때 주님의 이름 크게 한번 부르짖고 기도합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